네, 안녕하세요. 일꾼 채널의 일꾼입니다. 랄랄랄랄랄랄랄. 벌써 삼월이네요. <laughs> 이렇게 말을 하는 지금은 삼월 일일 업로드 삼십육 분 전. 아마 오늘은 업로드가 조금 늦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올라갈 것 같습니다. 조금 늦어요. 한 아홉 시쯤에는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조금 늦는 건 상관없잖아. 당연히 올라가는 거잖아. 그죠? 죄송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저기 저 저 저 저 어디죠? 그 거미 새끼들 잡아가지고 우리 쌍용참 배웠다 치고 시작하는 겁니다. 삼월이 됐죠. 이월달에는 내가 열심히 살 줄 알았어요. 열심히 살아가지고 삼월달부터는 게임을 좀 정기적으로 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이월달에 해야 될 일들 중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하고 삼분의 일을 내팽개 쳐가지고 삼월달도 조금 바쁠 것 같아요. 에이, 왜 그랬을까? 그치? 운동 다니면서 체력은 좋아졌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 근데 아주 좋은 소식이 있었죠. 드디어 방역 백신 패스가 해제된다. 아, 씨발 어차피 해제될 거 뭐하러 해놓고 있던 거야. 나 이해가 안 가가지고. 나 정말 그게 이해가 안 가가지고. 안 그래요? 짜증나. 그래서 백신 패스는 풀었는데 시간은 안 풀었어. 아니 뭐 씨발 뭐 신데렐라에 열두 시만 넘으면은 뭐 바이러스가 뭐 창궐한데 뭐래? 뭐, 뭐 하자는 거야, 그죠? 에휴, 그냥 다 풀어놓으면 될 것을 이 새끼들이, 이 쌍송 새끼들이 말이야, 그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영상을 녹화 뜨고 놀고 있지만 저 의료인 아닙니까? 보건복지부에서 인증하는 의료인인데, 아 참 진짜 정말 라고 해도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의료인도. <laughs> 자, 아무튼 그래, 오늘은 곤륜 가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 위치기억서가 안 먹혀요. 위치기억서 안 먹히는 건 말씀드렸던 것 같고, 이전 영상에서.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거, 이건 영상 편집도 해야 되네. 제 캐릭터 이름이 적나라하게 돌아다니네요. 어, 어, 이거 언제 다 편집하지? 그, 이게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연말에 찍은 거예요. 십이월 말에. 한창 게임 할 때 찍은 건데, 이때 다양한 촬영 기법들을 도, 도, 동원하다가 그때 장, 그때 당시 한참 막, 어, 이 내가 누구게 시리즈에 예, 예고 영상 올리고 막 편집이 재미 들렸을 때거든. 근데 그때 막 이것저것 편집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 예, 반응이 별로 없었어. 뜨뜻미지근. 편집에 대한 평보다는 그냥 어, 하시네요. 그냥 기다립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월 달부터 날림으로 올리고 있는데 그것도 좋아요가 이렇게 찍히고 있고, 그래서 아, 이분들은 이 정도면 되는구나. 내가 너무 애써서 이분들을 맞추려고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미르는 점점 더 <laughs> 날것 영상으로 갈 거고, 이 영상에서만큼은 제가 이름을 지우겠지만 아직 영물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다음 화부터는 영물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돈 벌어가지고 영물 사겠지 뭐, 그치? 뭐 하겠어, 그쵸? 그래서 우리 영물을 제가 사고 나면은 그때부터 캐릭 이름이 공개될 겁니다. 다음 화부터는 내가 누구께서 제가 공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평소에는 귓말 거부로 게임을 하고 있을 거고, 아마 삼월 중순 이후부터는 제가 활동을 좀 할 것 같긴 한데, 음, 귓말 거부로 활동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알겠죠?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테스업 초기화는 정말 소식이 없어요. 그쵸? 어, 근데 그냥 기대를 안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운영자들이 용돈 좀 벌고 싶으면은 용돈 좀 벌고 싶으면 자기들이 초기화하지 않을까? 그 사람들이 돈 찍어 만드는 사람들 아니에요? 오토가 아니라? 운영자를 약간 현질하는 것 같던데 아닌가? <laughs> 이런 날조된 소문 죄송합니다. 그냥 드립치는 거예요. 음. 그 사람들이 개입을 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알아? 그치? 근데 붐비는 거는 참 좋을 텐데, 하긴 뭐 이젠 초기화를 해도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나? 그룹 사냥 할 수 있나? 생각해보니까 난 바빠서 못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컴퓨터 사냥이 구려서도 못했지만 게임하는 시간대가 여러분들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전 밤에 밤늦게 이 학생들 가르치느라 일을 하고 그러면은 새벽이나 아침에 게임하는 편인데, 그마저도 이제 운동 나, 나 헬스장 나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운동 나가면은 제가 말이죠, 운동하니까 갑자기 떠오르네. 제가 말이죠, 거의 십 대지입니다. 십 대지, 십 대지 일꾼이 저 십이월 달에 저 턱걸이를 밴드 없이 한 개도 성공하지 못했던 일꾼이 일월 달에 한 개를 간신히 해내고 나더니 이월 달에는 이월 초에는 두 개까지 하고 나더니 무심코 지난 주말에 일하다가 잠깐 잠 좀 깨려고 가서 운동을 살짝 해봤더니 와우, 턱걸이 다섯 번에 성공했습니다. 아, 쩌는 것 같아. 영 번이 다섯 번이 됐어. 영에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 거죠. 씨부를 조용히 해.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저는 하루하루 열심히 잘 살아가고 있고요. 오늘도 삼월 일일 삼일절인데 이제 아이들 개학한다 그래서 보충 수업들 많이 잡아놔가지고 아, 거의 한 열 몇 시간 일해야 돼 오늘도. 아 씨부랄. 아 그리고 지난주까지 계속 말했던 계속 좋은 일 좋은 일 좋은 일 좋은 일 좋은 일 이거를 공개를 할까 말까 했는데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아무도 영상 언급을 안 하는 것 같길래 저도 그냥 언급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는 아마 아, 미르 이외에 다른 영상 몇 가지를 시리즈물로 해가지고 올릴 거예요. 게임을 결정을 했어요. 궁금하단 댓글이 열 개 이상 쌓이면은 그때 가서 제가 풀렸던 썰이 뭐였는지도 풀어드리고 앞으로 운영 방향도 좀 왜 그렇게 뭐, 뭐 미르 말고 다른 것들은 뭐 어떻게 식으로 할 거고 이 게임을 왜 했는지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드릴게요. 댓글이 열 개가 쌓이지 않으면은 저는 그냥 평소처럼 영상 올릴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어차피 미르 보려고 하는 거지 내가 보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그쵸? <laughs> 근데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유튜브 채널이 두 개예요. 근데 일꾼 채널보다 최근에 그 채널이 좀 더 상승세가 커. 어, 일꾼 채널은 그 지난 한 달간 구독자 수가 열여섯 명 증가했어요. 근데 제 이제 학생들 가르치는 거 전용 채널은 한 달간 스물다섯 명이 증가했어요. 물론 구독자 수는 거의 뭐 미비한데 둘이 합치면 지금 천 명 될걸? 두 채널 합치면 천 명 돼요. 어, 되네? 와우, 와우. 와우, 된다. 천삼 명이다. 와우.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그, 그 학생들 가르치는 채널의 구독자 증가세가 놀랍다는 거야. 지난, 어, 지난 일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이동안 제가 오십사 명을 늘려놨어요. 일 년 동안 오십사 명이 늘어났는데 제가 그렇다고 오십사 명 가르친 건 아니지만 이천이십이 년 약 두 달 만에 서른여덟 명이 늘어났단 말이야. 곱하기 육 하면 얼마야? 열두 달이니까 육, 사, 이십사, 이백사십 명. 연말 가면 요거 한 오백 명 찍혔을 것 같아. 지금 구독자가 이백, 이백 몇 명 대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일꾼 채널이랑 더하면 천 명 넘는다고, 천삼 명이라고. 대충 알 거 아니야, 그쵸? 다들 더하기 빼기 할 수 있으시죠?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 채널, 이, 그러니까 또 다른 채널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다. 광고를 먼저 달 수 있는 건 어느 채널일까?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그에 비해서 이제 일꾼 채널 영상 일주일에 하나밖에 안 올라가는데 여러분들이 댓글이나 이런 거에서 보이는 반응에 비해서 영상의 좋아요를 열심히 꼬박꼬박 눌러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건 진짜 정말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정말 감사합니다.
균등하게 많이 찍혀있어. 그때 미르 영상만. 변태들. 아, 다른 게임 뭐 좀 하시면 안 됩니까? 아무튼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 프롬나이트라는 게임이랑 그 바이오 하자드 막 이런 쪽으로 좀 일 인칭 공포 액션 막 이런 걸 좀 하지 않을까. 근데 그건 어차피 미르 영상과 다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일별로 영상이 올라가게 업로드를 할 거라고, 그렇게 진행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래에는 솔직히 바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그냥 이 바빠진 생활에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그, 그 안에서 막 게임도 별로 안 하고 그냥, 아, 모르겠어. 제가 진짜 체력이 좋아지긴 했거든요. 진짜 좋아졌는데 그 좋아진 체력을 가지고 남은 시간에 숨, 숨 쉬는 모든 시간에 일에 집중하고 있지도 않더라고. 어떻게 사람이 그러고 삽니까? 안 그래요? 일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 그치? 요즘 또 수년, 수년, 수년 심판 뭐 이런 것도 재밌게 보고 있고 뭐 그러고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미르 영상을 켜놓고 더빙을 하는데 미르 영상을 하면서 가려놓고 있었네요. 네. <clears throat> 곤륜성. 음. 아이고. 저 레벨 때 분, 사람들이 붐벼가지고 게임을 할 때는 좀 언제쯤일까요? 그죠? 진짜 기억이 없던데. 음. 맞아요. 저렇게. 저렇게 하고 거무 앞으로 이동, 어, 뭐야? 뭐해? 거무 앞으로 찾아서 이동하시고. 그니까 위치 격사가 없어요. 아니, 있는데 그게 안 돼요, 여러분. 돈 주고 사지 마요. 무기구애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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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헴. 미쳤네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솔플 땐 저게 가, 가능하고 파티 플레이 때는 이제 돈 삼천 원이라도 있어야 저게 가능하죠. 왜냐면 파티 플레이는 그룹이 그거 그거 랜덤 분배로 되다 보니까 저처럼 영혼까지 털어가지고 지금 만 원 이렇게 <laughs> 처음 넘었을 때 돈이 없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그런 상태에서 그룹 플레이하면 열심히 뛰어다녀야 됩니다. 저럴 때. 일단 오늘은 영상을 올리는 걸 목표로 해서 그냥 저기 천존 가기 전에 영상을 끊어서 맞춰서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뭐 씨, 아침이더라고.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치? 음, 저는 항상 이제 월 초가 되면은 굉장히 할 게 많아요. 그 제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엑셀 가계부가 세팅을 또 새롭게 이십이 년 삼월 달에 달력을 내역을 추가하면서 또 그런데 저축률을 제가 지금 주고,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생각 안 하다가 다음 저축률에 대해서 지금 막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저축률 멋있는 거 같잖아, 저축률. 근데 지난달 저축률은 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저축률 삼십 퍼센트는 나쁘지 않은 거 아니에요? 번 돈의 삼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개쩌는 거지. 역시 준의 멋이다. 일꾼은 준의 멋이다. 아, 이 새끼 잘하고 있어. 그치? 근데 잘 모르겠어요. 뭐 원래 돈 이렇게 벌면은 막 주식도 사고 막 삼성전자를 막 농담처럼 애들한테 얘기하기를, 야, 난 그냥 꼬박꼬박 수입이 생기고 일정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면은 삼성전자 이런 걸 사고 싶다, 매달 꾸준히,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아, 생각보다 귀찮던데 살려고 그러니 막상 살려고 그러니까 귀찮아. 여러분들은 뭐 요새 재밌는 거 없어요? 테마주 말고 <laughs> 테마주 말고 그냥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위메이드 보니까 끝물이던데 오르긴 더럽게 많이 올랐더라고요, 미르포 때 이후로. 근데 진짜 끝물이더라. 저만 끝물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죠? 완전 단물 다 빠졌던데. 이제는 그냥 세력들 들어와서 장난질할 때 같이 어? 담가서 운 좋으면 먹고 아니면 빠지고 뭐. 음. 이, 이 회사 저 회사 기웃기웃거리는 건 귀찮고, 매달 그냥 맹목적으로 매달 돈 쓰는 건 거지 매달 주식을 사 모으는 것도 좀 아쉬운 것 같고, 막상 벌려고 생각하려고 해보니까 그러다 보니 결국은 아직 아무것도 산 게 없다. 생각하기로는 삼성전자가 칠만 원이 깨지면은 그냥 무조건 주워 담, 담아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떡하시, 어떠십니까? 우리 여러분들 각자의 생각들을 좀 공유를 한번 해주시죠. 부탁드립니다. 어, 종목을 추천해달라는 건 아니고, 이제 본인들은 이제 재테크를 어떻게 하고 있나. 이게 재테크가 진짜 어렵더라. 어려워. 음.
재테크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안 쓰는 게 최고의 재테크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 어. 이걸 건드려놔도 변화가 없구나. 음. 지난달 가계부 지출 내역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가볍게 가볍게 말씀을 드리면요. 어, 지난달 지출 내역에 대해서 가볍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쿠팡을 한 달에 한 백만 원씩 썼단 말이야. 작년에. 이것저것 식자재도 막 사고, 궁금하니 사고, 궁금하니 사고, 궁금하니 사고. 과소비로 썼던 거는 쿠팡에서 그 스티어링이랑 그 조이스틱, 그 운전대 조이스틱 산 거랑 모니터, 포케이 모니터 두 개 산 게 끝이거든? 단가로 제일 비싸게 샀던 거는? 근데 그 후로도 꾸준히 뭘 샀더라고요. 뭐 작년 추석 때는 캐비어를 사서 먹어보고, 참 연말까지 한 달에 백만 원씩 꼬박꼬박 썼는데 그걸 일월달에 육십으로 줄였어. 와우. 근데 이월달에 지난 한 달간 쿠팡으로 돈 쓴 게 이십육만 원입니다. 와우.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쿠팡을 안 쓰고 차라리, 그러니까 식자재를 주로 사요, 쿠팡에서 제가. 근데 진짜 먹을 것만 사는 거랑 먹어볼까 해서 사는 거랑 좀 조금 차이가 있거든. 그죠? 먹어볼까를 다 없앴어. 제가 일주일치 식량을 사갖고 와서 먹습니다. 마트 가서 한 십만 원 정도 들여서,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제 밥이나 뭐 이런 거 먹을 건 다 있으니까 간단 간단하게 그날에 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끼니 때울 건 집에 있거든요. 많이 싸갖고 뒀는데 이제 밤에 술 한잔 할 때 이 술도 끊어내야 되는데 지금도 약간 몸에서 술 냄새 나. 아, 나 짜증나. 아. 안 먹자니 섭섭한데 먹자니 다음날 후회되고, 이건 끊을 때 된 거거든. 그죠? 아무튼 음, 그 마트 가서 이번 주, 지난주에도 이것저것 샀는데 이번 주는 그 앞다리살 한 세 근 정도랑, 세 근? 세 근 좀 안 되게 한 두 근 반? 그거랑 냉동 피자 세 판. 피자가 좋아. 한 판에 사천 원이야. 하나 가지고는 술 먹긴 그런데 두 판 돌려서 두 판 먹으면 딱 좋아요. 인당 한 판씩 동생이랑. 근데 이번 주는 동생이랑 같이 먹기 좀 힘들 거고. 아무튼 막창, 막창 진짜 최고였어. 내가 지금 이 영상에다 막창을 넣고 싶은데, 자, 여기다 막창을 내가 넣도록 할게요. 지금 몇 분이야? 십칠 분대지. 여러분 지금 이게 녹음을 뜨면서 막 영상 올리기 쉽지 않은데 막창 잠깐 보고 가자.
자, 보이십니까? 이게 냉동 막창 일 킬로그램짜리를 사다가 해동해가지고 먹은 건데 진짜 최고더라. 와, 물론 약간 막창을 구우면서 꼬릿한 냄새는 났는데 이 식감이나 이런 구, 물론 제가 좀 잘 구운 건도 있어요. 약한 불에 슬슬 오랜 슬. 고기라는 거는 너무 빨리 구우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슬슬 구우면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저 부추까지 딱 깔아놨더니 그냥 저희 집 일, 저희 집 아파트 상가에 있는 막창집에서 파는 막창이랑 그냥 맛이 똑같더라. 지난주에 정말 많은 안주를 먹었어요. 월요일, 일요일은 참치회, 월요일, 화요일은 저기 수육, 수요일은 피자랑 순대내장, 목요일은 피자랑 만두랑, 그리고 금요일에 막창을 먹은, 막창이 단연코 최고. 진짜 쩔었다고 할 수 있다. 진짜 쩔어버렸다. 그래서 저 막창을 또 담아왔고, 라면이 다 떨어져서 라면을 두 번, 두 번들 두 개를 샀어요. 이것저것 살려다가 그냥 열라면 샀어요. 난 매운 거 안 먹거든요. 애초에 먹으면 안 돼. 왕뚜껑 먹고 매워가지고 탈나는 놈한테는 열라면 같은 거 먹으면 안 되지. 지금도 솔직히 라면이 땡기긴 하는데 너무 매운 거밖에 없어가지고 안 먹으려고. 아, 라면 국물 좋은데, 그쵸? 왕뚜껑이 남았는데 그거 먹을까? 음, 좀 허무한데? 근데 뭐 아무튼 뭐 그랬고요. 어. 봐야지. 두고 봐야지. 아, 그것도 샀어. 뭐지? 어. 오겹살이랑 목살을 조금 싸게 팔더라고. 조금. 한 근에 만 원, 오천 원 막 이렇게. 한 근은 좀 안 되는데 오백 그램에 만 원, 오천 원 이렇게 팔길래 그건 사다가 당일날 다 구워 먹었지. 아, 맛있어. 그래서 그런가 살이 안 빠져요. 네. 살이 찐으로 안 빠집니다. 안 빠집디다. 아이, 뭐 어떻게 뭐 하다 보면 빠지겠지 뭐, 그치. 음. 아무튼 그래요. 어, 오디오는 이렇게 계속 혼자 떠들고 <laughs> 근황 토크도 하고, 언젠간 이, 이, 이 후편집 없이 게임을 할, 영, 영상 한 걸 올릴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어, 진짜 모르겠어. 어쨌든 제가 미래 영상 진짜, 아까 가, 대부분의 게임 영상을 편집 안 하고 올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간 매드 무비 같은 거는 안 만들 계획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예고편 같은 영상이나 가끔 힘주는 게 낫지, 그치? 앞으로 게임하면 그날 찍어가지고 그날 인트로만 앞에다 붙여놓고 바로 올릴 것 같거든, 예약 업로드를.
그러면 진짜 유튜브 활동에서 확실히 좋아지는 거지. 어, 딱히 편집점도 없고 편집할 것도 없고 그냥 라, 라이브 하듯이 올리는 거니까. 근데 라이브를 끊어낸 건 정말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라이브를 안 하니까 제 채널 영상이 굉장히 깨끗해졌어. 라이브 영상 다 없앤 것도 그렇고. 아무튼 일꾼 채널 이 성장세가 살짝 지금 거시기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일종의 주주로서, 일꾼 채널 주주로서 어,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끔 열심히 성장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어. 이게 공격수를 먹고 와서 이게 되는 것 같아. 지금 상황 보시면은 저 육 분 저거 안 해요. 난 못할 줄 알았는데 혼자 솔플로 아무리 골린 쉼이더라도 저게 돼요. 어? 저게 된다고. 음, 어, 됐다. 아, 안 그래도 지금 아이패드 때문에 뭐 사야 되는 게 있는데, 라이트닝 디지털 어댑터는 라이트닝 커넥터를 갖춘 아이패드 또는 아이포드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닝 디지털 라이브 어댑터는 표시된 화면을 에이치디엠아이 장착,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통해 티비나 연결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사야 되는구나. 이것저것 좀 사야 될 게 있어. 음... 어댑터 아이폰에서 바로 티비 연결할 때 꽂고 연결하게? 충전기를 꼽을 수 있어? 아, 충전과 이게 별도구나. 아, 좋네요. 아이패드.
이달에 시작부터 쿠팡에 오만 원 지르고 시작하네. 음. 그러네. 어쨌든 필요한 건 사야지, 그쵸? 장바구니 담기. 로그인. 장바구니 담기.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사야 되겠다. 이 미터씩이나 케이블 필요 있나? 포케이. 포케이 버전. 포케이 버전. 적당하네. 응. 아무튼 월 초부터 십일월 한 오만 원 돈을 쿠팡에 쓰는데 이달은 진짜 육만 원이네. 와우. 이러면 썩 좋지 않은데 잘 모르겠다. 그래도 필요한 건 사야죠. 업무용이니까. 그쵸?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여덟 시가 십 분 남았는데 영상을 슬슬 잘라야 돼요. 그래야지 업로드를 하지. 그치? 음, 말씀드렸다시피 어, 다음 영상 때는 곤륜 이후로 갈 거고, 아, 이게 지금 쌓여있는 영상들을 제가 다 아마 녹화된 게 있으니까 그거 좀 쓰다 보면은 이 영상이 고갈될 쯤에는 제가 해야 될 작업들이 다 끝날 거예요. 그러면은 매, 꾸준히 요일별로 일꾼 채널에 영상이 올라오는 때가 오지 않을까. 지금도 일이 많긴 해. 제 주당 근무 시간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주당 오십사 시간 일하고 있거든? 시부레. <laughs> 아무튼 그러고 있는데 뭐 열심히 살아야죠. 뭐 늦게 사회생활한 건 뭐 좀 자랑도 아니고, 그죠? 주당 팔십 시간을 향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오늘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가는 건 <laughs> 오늘 영상이라 소름 돋는다. 와, 여러분들은 지금 약 한 시간 전에 저와 소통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오겐키 데스까.
아무튼 그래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이 캐릭터는 지금 살아있나? 해바뀌고 한 번도 안 들어갔다니까요. 벌써 삼월, 난 삼월 동안 내가 이렇게 게을러서 일을 안 끝낼 줄 몰랐어. 이월 달에만 해도 이렇게 어? 편집해놓은 영상들이 다 끝나면서 고갈되면서 예약 업로드 걸었던 게 고갈되면서 실시간 라이브로 영상 찍어 올리면서 어? 이월 달엔 내가 일을 열심히 해서 삼월 달부터 게임을 할 수 있을 줄 알았었는데 네가 열심히 안 하잖아. 채찍질 좀 부탁드립니다. 채찍질 좀. 그래봤자 일주일에 한 편 영상 올라가겠지만 미르는 뭔가 게임 유튜버로서 올해 좀 어, 승부를 걸고 싶은 것도 제 목표였는데 이게 좀 안 되고 있잖아, 그치? 여러분들 채찍질 좀 해주십시오. 그냥 어? 중간중간에 영상 보다가 와서 야 일해 일꾼아 일 안 하냐 뭐 이렇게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 맞다 빨리 일해야지 일해야지 이따 게임 영상 돌리지 일 빨리 끝내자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지 않을까요, 그쵸? 자, 지금 이게 뭐야? 나가서 한번 정리하고 천전부터 돌 생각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치? 곤륜하면 이제 천전부터가 시작인데 천전을 잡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그 모든 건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 바이바이.